들어가 용기 내.
할 수 있어! 하오도 할 수 있어!
하오.
하오야, 너도 할 수 있어!
할 수 있어! 그렇지! 해! 할 수 있어. 한 번만. 한 번만. 들어간다. 들어간다. 하오. 하오야, 수영하러 가자. 랄랄라. 하오, 하오 고개 아니야. 하오. 하오, 저기 친구들 수영한다. 오, 간다. 하오, 들어가. 우와, 친구들 수영한다. 우와, 친구들 수영한다. 우와, 하오도 수영해봐. 하오도 수영해봐. 친구들 수영한다. 하오 한 번만 들어가 보자. 야, 확실히 다르다. 역시. 와, 우리 역시 제주견들은 달라. 하오 간다. 우와, 하오 가봐. 가, 이 새끼야. 진짜 무슨 리트리버 물을 싫어해. 지내봐.
여기로 왜요? 의외로. 야,
들어간다. 들어가, 용기 내.
할 수 있어! 하오도 할 수 있어!
하오.
하오야, 너도 할 수 있어!
할 수 있어! 그렇지! 해! 할 수 있어. 한 번만. 한 번만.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오케이.
간다, 간다, 간다.
오케이. 한 번만 더 부탁한다. 가, 들어가. 들어가. 하오야. 들어가.
또 물 먹을 텐데, 짤 텐데.
오케이. 아, 수영을 할 줄 알아요.
느려서 그러지.
예. 아, 좋다. 아, 감사합니다.
수영장에서도 공 가져와. 정말 천천히요.
야, 짜!
하지만 느려.
오, 옆에 부르니까 빠르다. 아, 귀여워. 확실히 다르다.
<laughs> 조신하게.
하오.
샤워하고 가세요. 아, 네네.
미역. <laughs>
미역찜질.
피부는 좋아지겠다, 하오야.
아이고, 이거.
으아! 한번 던져줘. 저기.
또 간다.
간다, 간다. 어제 이 거부감이 없다, 이제.
이제 잘 들어간다. 뭐 먹어? 어이, 잘하네.
이 새끼는 뭐 미역이.
잘했어.
씻기는 거 진짜 일이겠다.
네. 하, 어이, 기분 좋아. 어이, 기분 좋아. 오, 이거 뛰고, 난리 났어. 어이, 좋아, 하오. 잘했어.
완전 여보, 너무 감격적이다. 그치?
응. 아, 너무 좋다. 하오, 바다 수영해서 너무 좋다. 옳지. 천천히 해도 괜찮아. 그렇지, 이제 그만해. 그렇지. 고생했어, 이제.
그거를 이거를 뭘 또 이페이지로 받쳤네?
살려고. 살려고.
<laughs> 와, 진짜 폼 안 난다.
조용스럽게 하는 거.
<laughs>